기아 카니발의 아성을 무너뜨릴 이 차, 놀라운 가격과 엄청난 적재 공간을 지닌 강력한 이 모델, 유럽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이미 높은 판매량으로 르노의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차의 국내 출시가 유력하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차일지, 디자인, 가격, 제원, 출시 일정은 어떠할지 저와 함께 낱낱이 살펴보시죠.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캠핑을 선호하는 분, 두 자녀 이상이신 가족분, 소상공인이신 분, 더 넓은 패밀리카를 찾으시는 분, 여러분 혹시 이 중에 포함되시나요? 사실 이런 분들에게 국내에서 구입할 수 있는 미니밴은 이제까지 카니발 외에 전무하다시피 했는데요.
그 뭐야, 알파드나 시에나도 있잖아.
하지만 이 차량들은 가격대가 안 맞고 또 다른 선택지인 현대 스타리아는 뭔가 상업용 외에는 조금 애매한 게 사실이죠. 이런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만한 르노의 미니밴, 국내 출시가 유력해 보입니다. 최근 르노 성수점을 필두로 르노 코리아의 rebranding을 진행했던 벨로니 부사장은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내년 세닉 전기차를 시작으로 프랑스에서 생산한 엘씨브이인 마스터, 트래피, 캉구를 빠르게 한국 시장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라고 하였는데요. 카니발의 대안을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엄청난 희소식입니다. 요즘 뭔가 일을 잘하는 르노 같죠? 오로라 원만 잘 나오면 국내 시장에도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런데 엘씨브이는 뭐지?
정확히 말하면 Light Commercial Vehicle인데요. 엘씨브이는 유럽과 호주 등지에서 활용되는 상용차로 일반적으로 중량 삼 점 오 톤 미만의 중소형 상용차, 미니버스, 트럭 등을 지칭합니다. 유사한 활용 때문에 미니밴과 혼용되어 쓰이기도 하죠. 사실 르노 마스터는 국내 수입되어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반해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캉구는 뭔가 생소한 모델이시죠? 그럼에도 많은 매니아들이 있는 르노 캉구, 어떤 모델일까요? 천구백구십칠 년 첫 모델 출시 이후 이십칠 년 동안 전 세계에서 사백사십만 대 이상을 팔았을 정도로 역사가 깊은 모델입니다. 그 시간 동안 캉구는 다양한 활용성을 무기로 미니밴 시장의 트렌드를 주도해왔죠. 아마 많은 분들이 해외여행을 가시면 종종 도로에서 보셨을 텐데요. 르노 캉구의 독특한 외형은 형제 차량인 르노 마스터만큼 눈에 확 들어옵니다.
뭔가 이십이 세기 차량 같은 느낌?
그렇죠. 그만큼 캉구는 뛰어난 개성과 가성비, 넓은 공간을 두루두루 갖춘 만능 모델이라고 불리우며 유럽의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게 널리 사랑받는 차입니다.
이름부터 뭔가 귀엽네.
이천이십 년에 출시된 삼 세대 캉구는 최근 그랜드 캉구라는 이름으로 확장 트림을 출시하기도 했는데요. 보다 넓어지고 고급스러워진 모델을 지향하는 트림입니다.
캉구는 큐엠식스 캐스트와 비슷한 역할을 하겠네.
물론 화물밴의 역할을 한다는 점은 동일하지만 큐엠식스의 경우 기존 차량을 개조한 형태이다 보니 적재 용량이 삼백 킬로그램에 그치는 게 단점인데요. 이에 반해 캉구는 롱 버전은 육백육십팔 킬로그램에 달할 만큼 적재 공간이 상당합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지 최신 출시된 그랜드 캉구를 중심으로 보실까요? 그랜드 캉구는 미니밴 모델인 캉구의 롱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은데요. 단순 휠베이스 외에 전장, 실내, 적재 공간을 늘리면서 칠 인승 시트 구성을 가진 모델입니다. 그랜드 캉구의 사이즈는 전장 사천구백십 밀리미터, 전고 천팔백오십사 밀리미터, 전폭 천팔백육십 밀리미터, 그리고 휠베이스는 삼천백 밀리미터입니다. 카니발과 비교할 때 전장과 전폭은 조금 작고 전고와 휠베이스는 더 크죠. 기존 삼 세대인 캉구 오 인승보다 전장은 사백이십사 밀리미터 더 길어졌고 실내 공간도 삼백팔십사 밀리미터 더 넓어졌습니다. 전면부는 삼 세대 캉구에서 보다 미래적으로 변한 모습인데요. 날개 디자인의 주간 주행등과 날렵한 헤드라이트는 그대로 유지한 채 라디에이터 그릴이 두 줄로 맵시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뭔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인데?
그렇죠. 기존 캉구 모델은 일반적인 르노 모델의 트렌드를 따르고 있는데 반해 그랜드 캉구는 프리미엄과 실용성을 더한 느낌이네요. 또한 A필러가 가파르게 디자인되어 높은 실내 온도를 유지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후면부는 기하학적인 라인과 패턴을 더해 기아차들의 리어 램프가 떠오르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함께 활짝 펴진 디자인의 휠은 차체에 역동감을 부여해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 살며시 올라온 skid plate는 차체에 안정감을 부여해주고 있구만.
사실 이 그랜드 캉구의 백미는 바로 실내 공간인데요. 오백 리터의 화물 공간을 별도로 성인 일곱 명이 여유롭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하게 공간 변형을 할 수 있다는 게 캉구의 큰 장점인데요. 뒷좌석은 슬라이딩 및 탈착 기능을 갖추고 있기에 적재 공간이 최대 삼천칠백오십 리터까지 커지며 상업용 차량으로 효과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경쟁 차량인 카니발이 최대 이천구백오 리터의 적재가 가능한데요. 카니발 대비 그랜드 캉구는 적재 공간이 팔백사십오 리터 더 넓습니다. 추가로 조수석까지 폴딩하면 최대 삼 점 일 미터 길이로 추가 적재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이 열에는 슬라이딩 수납함과 바닥 아래에는 오십팔 리터의 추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말 후덜덜한 공간 활용이구만. 국내 출시된다면 정말 카니발이 위협받을 수도 있겠네.
아이소픽스가 대부분의 좌석에 설치되어 있어 최대 다섯 개까지 유아용 카시트 탑재가 가능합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짙은 우드 크래쉬 패드가 중앙부에 세팅되어 있는데요. 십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랜드 캉구는 총 세 가지 trim을 제공하는데요. 고급형 trim인 어센틱, 중급 trim인 이퀄리브레, 패밀리 trim인 테크노로 세 가지 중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총 열네 개의 에이다스 시스템이 차체의 레벨 투 자율 기능을 제공하죠.
Powertrain도 궁금해지는데?
Powertrain은 가솔린, 디젤, 전기 총 세 가지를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일 점 삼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최고 출력 백이십팔 마력을 발휘하고 육 단 수동 변속기 혹은 칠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일 점 오 리터 디젤 엔진으로 육 단 수동 변속기만 적용되는데요. 최고 출력 구십육 마력을 발휘합니다. 가장 관심을 많이 받는 전기차 trim인 그랜드 캉구 이테크는 백이십 마력 및 최대 토크 이백사십오 뉴턴미터를 발휘하는 단일 전기 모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사십오 킬로와트시 리튬이온 배터리는 일 회 완충 시 최대 이백육십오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에코 주행 모드를 사용하면 칠십오 마력으로 주행이 가능하며 주행 거리를 최적화한다고 하네요. 또한 팔십 킬로와트 디씨 충전기를 사용해 단 십 분 충전으로 팔십 킬로미터의 주행이 가능합니다.
가격도 괜찮다던데?
맞습니다. 일반 캉구 모델은 현재 브이에이티 포함 이만 천오백 유로인데요. 한화로는 삼천만 원 정도입니다. 환율과 국내 마케팅에 따라서 르노가 이천만 원대로도 충분히 출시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랜드 캉구 전기차의 경우 기본 모델인 어센틱은 이만 구천사백이십육 유로로 한화로 사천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이런 가격이라면 현재 기본가가 삼천사백칠십만 원인 카니발보다 더욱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게다가 캉구의 디젤 모델 기준 복합 연비는 이십이 킬로미터 퍼 리터라니 정말 놀라운 가성비가 아닌가 싶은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만 캉구의 국내 출시가 유력하나 아직 어떤 모델이 나올지는 미정입니다.
같은 그룹의 형제 차량인 르노 마스터 역시 국내에 들어올 것으로 보이기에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많은 차주분들에게 카니발이 아닌 새로운 미니밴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이니만큼 캉구가 국내에 정식 출시된다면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국내 시장에서 점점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르노,
그 구심점이 될 르노 캉구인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가지 의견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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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주세요. 신차들의 최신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